봄바람 살랑살랑 미세먼지 없는 춘천 소양강변길 나들이 다녀왔어요. 여기는 소양 이 호랍니다. 차를 타고 달려가 봅니다. 먼저 여기는 북한강을 내려다볼 수 있는 소양정에 왔습니다. 가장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누각과 정자가 있는 곳인데요. 봉의산 쪽으로 한 오 분 정도 걸어 올라갔습니다. 돌계단으로 되어 있고요. 오르는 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여기는 강원 문화재 자료 제일 호 소양정입니다. 여기서는 소양강 일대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고요. 소양강의 구조도 아주 멋진 팔짝 지붕 형태의 정자였어요. 보통 춘천역에 내리면 소양강을 따라서 이렇게 거닐면 좋은데요. 바로 그것이 소양강변길이고요. 춘천의 멋진 풍경을 볼 수 있고 사람들도 만나볼 수 있겠죠? 자, 소양정 위로 올라와 봤습니다. 안에는 많은 고문서들이 적혀 있고요. 그리고 앞서 이야기했듯이 저 멀리 보이는 스카이워크랑 그리고 소양 이 호도 볼 수 있었고요. 이날은 미세먼지는 전혀 없었고요. 근데 바람이 많이 불었던 날이었습니다. 그래도 오랜만에 봄 나들이라서 아주 기분이 상쾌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너무 멋지죠? 음, 이 소양정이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최고의 정자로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아주 멋진 곳. 음, 그 다음 찾은 곳은 소양강 처녀 노래비가 있는 곳인데요. 국민 애창곡이라고 할 수 있는 소양강 처녀의 그 노래 가사말이 쓰여진 그런 노래비를 볼 수 있었고요. 그 옆으로는 진짜 거대한 높이 칠 미터의 소양강 처녀상이 세워져 있었습니다. 이 처녀상 같은 경우에는 춘천시에서 만든 그런 조각상으로 알고 있는데요. 정말 현대적인 그런 감각의 동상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주변 풍경이 얼마나 멋진지, 음, 정말 저는 가까이 가서, 어, 이렇게 큰 동상이었구나 놀랬습니다. 그다음에 진짜 소양강의, 아니 북한강의 랜드마크로 인정할 수 있는 소양강 처녀상입니다. 바로 인근에는 스카이워크가 보이고 오리보트도 있었어요. 오리보트를 이제 날씨가 좋을 때는 이렇게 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산책로를 따라서 저는 스카이워크를 가봤는데요. 이 소양강 스카이워크는 물 위 유리로 된 구조물이에요. 저 끝까지 가면 백오십육 미터에 이르는 국내 최장의 스카이워크 시설이 바로 이 소양강 스카이워크라고 하는데, 아쉽지만 지금은 휴관 중이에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모든 시설들이 지금 많이 휴관을 하고 있고요. 어서 빨리 코로나십구가 종식되기를 바라는 일입니다. 바닥이 투명 유리로 되어 있는 국내 최장 스카이워크. 스카이워크는 다음번에 이제 모든 상황이 좋아졌을 때 그때 한번 다시 한번 가보는 걸로 하고, 이번에는 멋진 풍경의 소양강변길 같이 한번 가봤습니다. 꼭 한번 가보세요.